데스 스트랜딩은 이천십구 년의 대미를 장식할 최다 고티 타이틀일까요? 아니면 그냥 제작비 많이 들어간 triple A급 택배 시뮬레이터일까요? 게임이 출시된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데스 스트랜딩에 대한 세간의 평가는 호불호의 영역에 가깝습니다. 특히 게임 초반에 대한 평가가 엇갈렸죠. 게임을 호평하는 분들 중에도 게임 초반에 쏟아지는 컷신과 급격한 전개 때문에 선뜻 호평하지 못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게임이 아니라 영화를 만든 게 아니냐는 이야기도 심심찮게 들을 수 있었죠. 사실 예전부터 코지마 히데오가 내놓아온 게임 스타일들만 봐도 게임 중간중간마다 컷신을 빈번하게 넣어온 편이었습니다. 게다가 게임이 나오기 전에도 정체불명의 컷신들을 연이어 공개했던 만큼 게임에도 컷신이 많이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었고요. 그런데도 데스 스트랜딩의 초반 플레이는 어째서 논란의 도마에 오르내렸던 걸까요? 그 이유, 제 나름대로 분석해보았습니다. 제 결론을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과유불급 때문입니다. 게임이나 영화, 소설, 어느 창작물이든지 간에 좋은 세계관은 사람들의 이목을 사로잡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좋은 세계관을 갖췄다고 해서 모두 좋은 작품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작품 속 세계관을 읽는 사람, 보는 사람, 플레이하는 사람들에게 잘 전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세계관을 만들어놔도 전달이 서투르면 누구도 그 작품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할 테니까요. 그렇게 창작자는 이 세계관을 어떻게 하면 작품 속에 잘 녹여낼 수 있을까 하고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들을 고민합니다. 만약 창작자가 완전히 현실과 다른 허구의 세계를 무대로 삼아 세계관을 구축한다면 어떨까요? 창작자는 작품 속 세계를 너무 잘 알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 세계를 모릅니다. 그러니 세계를 잘 알고 있는 창작자가 사람들에게 여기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세계라고 잘 설명을 해줘야죠. 하지만 문제는 장황한 설명을 듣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세계관을 웅장하고 세심하게 짜놓아도 전달 과정에서 설명이 너무 길어지면 사람들은 금방 등을 돌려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아예 처음에 세계관을 구축할 때 사람들에게 익숙한 클리셰들을 끌어들여서 세계관 설정에 대한 장황한 설명 없이 넘어가 버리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이러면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 클리셰이기에 거창한 설명을 해야 한다는 부담이 없어요. 바로 스토리를 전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사람들에게 식상하다는 평가를 듣기 쉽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고 신선하지도 않고. 하지만 그렇다고 클리셰를 완전히 거부하고 독창적인 세계관을 밀어붙이는 것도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낯선 세계관인 만큼 처음 작품을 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세계관을 설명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자칫 이야기보다 설명이 길어지는 리스크도 존재하죠. 사람들이 금방 흥미를 잃고 외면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일단 세계관을 잘 납득시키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창작자가 펼쳐 보이려는 독특한 세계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은 낯선 작품 속 세계에 조금씩 적응해가면서 저절로 인물의 감정, 작품 속 세계의 특징, 주인공이 처한 고난을 하나둘씩 접하게 됩니다. 늪에 잠기듯 작품에 몰입해 나가다 보면 창작자가 전달하려 했던 주제의식에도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는 것이죠. 데스 스트랜딩의 세계관은 어떨까요? 현실을 연상케 하는 무대입니다. 미국을 무대로 하는 이야기죠. 하지만 게임을 시작할 때 벌어지는 상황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해오던 상식과는 완전히 다르게 흘러갑니다. 오토바이에 부딪혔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멀쩡하게 나타나서 주인공의 입을 틀어막죠. 비 한 방울에 맞았을 뿐인데 머리카락이 하얗게 변색됩니다. 두 사람은 형체가 있는 괴물도 아닌 형체 없는 검은 손바닥을 진지하게 피해 다닙니다. 마치 닿기만 해도 죽을 것처럼요.
Take a look. He's got a date with the incinerator.
게다가 사람이 죽으면 경건하게 모시는 게 아니라 예비폭탄처럼 취급합니다.
How long since he flatlined? I don't know the exact T O D, but I'd say it's been.
그런데 그게 실제로 일어났고요. 짧은 삼십 분 동안 게임은 여러 컷신과 짤막한 플레이를 통해 데스 스트랜딩의 바탕이 되는 이질적인 세계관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창작자가 주도권을 확실하게 주고서 짧은 시간 만에 세계관을 최대한 설명했어요. 주인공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이 세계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의문을 풀어나갈 무수한 떡밥들도 골고루 깔아놓았죠. 솔직히 삼십 분 동안 왜 이런 컷신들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납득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게이머에 따라서는 각 컷신들이 가진 상징성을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은 하나같이 다 필요한 씬이었죠. 오히려 코지마 작품치고는 욕심을 많이 덜어냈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세계관을 관통하는 수많은 상징성들을 최대한 쳐낼 것 쳐내며 필요한 요점만 딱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말하자면 칭찬인 것 같은데 이대로 세계관 전달만 깔끔하게 구겨놓고 끝냈으면 칭찬을 받았을 겁니다. 근데 거기서 욕심을 부려서 더 많은 요소들을 구겨넣으려 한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플레이어가 어느 정도 세계관의 기반을 이해하고 익숙해져 간다 싶은 순간 게임이 갑자기 주제의식을 들이밀기 시작한 거죠.
주인공은 다른 사람과 닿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접촉공포증, 어머니가 대통령이 되어 있는 것도 모른 채 마냥 연락을 끊고 지내버린 과거, 그리고 미국을 연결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브리지스의 가치관을 대놓고 싫어하는 주인공. 이건 모두 단절을 상징하는 징표들이죠. 샘 포터 브리지스가 과거에 브리지스 기관의 일원이었다는 걸 언급하는 대목에서는 그가 왜 이런 처지에 놓인 건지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주인공이 앞으로 넘어야 하는 문제가 단절에 대한 극복이라는 당위성도 생겨납니다. 근데 이게 문제입니다. 한창 열심히 세계에 적응하고 있는 플레이어에게 갑자기 단절이라는 주제의식을 호소하려 드는 바람에 게임을 만든 창작자와 게이머의 연결고리, 주인공과 게이머의 연결고리마저도 단절이 되어버린 것이죠. 분명 주인공이 접촉을 싫어하고 단절을 추구하는 게 과거에 일어난 일과 관련이 있을 거라는 심증이 듭니다. 심증에 맞는 증거도 계속해서 제시하죠. 이제 남은 것은 플레이어가 샘 포터 브리지스가 돼서 짐을 짊어지고 먼 길을 나아가며 주인공이 과거에 어떤 일을 겪었으며 세계가 대체 왜 이렇게 변했는지를 마저 알아가는 것만 남았죠. 하지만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단절을 추구하는 주인공과 감정적으로도 단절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이상해진 세계의 비밀에 집중해야 할지 아니면 단절을 이야기하는 주제의식에 집중해야 할지, 어느 것부터 적응해야 할지 포커스가 흐려지는 바람에 게이머가 서야 할 자리를 잃어버렸어요. 이 세계의 일부로 녹아들기 위해서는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샘이라는 인물이 좀처럼 공감이 안 갑니다. 닿는 것을 싫어한다 쳐도 너무 질색하는데. 핸드프린팅 앞에선 잘 쳐울더만 어머니 돌아가실 땐 눈물 한 방울 없다. 그래 뭐 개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업고 가는 건 그렇다 쳐. 근데 뭐 이렇게 음악은 웅장하게 깔리냐? 첫인상이 너무 안 좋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는 심증만 남긴 채 게이머가 주인공에게 감정이입할 여지를 초장에 단절당해버렸습니다. 물밀듯이 밀려드는 정보량 앞에서 게이머는 의지할 게 필요합니다. 분위기를 풀어줄 조연이나 소소한 사건 또는 주인공에게 동조할 만한 계기가 적당하죠. 근데 삼십 분 동안 몰아치는 컷신, 그리고 수없이 주어지는 세계관 지식과 주제의식 속에서 게이머가 잠시라도 기댈 만한 무언가가 없습니다. 떡밥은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 과거 사건은 모호하게 던져져서 많은 이해가 필요한데 주인공에게 감정이입을 하기 갑갑하기까지 하니 좀처럼 마음 편한 구석이 없습니다. 플레이어가 세계관에 진득하게 이입할 시간과 여유를 주었거나 이후에 다른 에피소드에서 단절이라는 주제의식을 풀어갔으면 좋았을 겁니다. 둘 중 하나만 먼저 택해서 풀어나가는 게 좋은데 둘 다 택해서 풀어나가 버리니 삼십 분이 미어 터집니다. 차라리 게임 중반부쯤에 대통령이 죽는 사건이 벌어졌다면 이렇게 평가가 애매해질 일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많은 걸 삼십 분 만에 구겨 넣어버리니 게이머의 집중력이 쓸려가 버리는 겁니다.
물론 본격적으로 화물을 짊어지고 다니다 보면 그때 왜 그런 컷신이 나왔는지 조금씩 감이 오고 게이머 스스로도 답을 찾아나갈 여유가 생깁니다. 일단 초반만 지나고 나면 참 좋은 게임이에요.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계속 붙잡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리뷰에서 다루도록 하죠. 하지만 초반의 당혹스러운 경험과 주인공에게서 느껴지는 거리감 때문에 좀처럼 평가해보기 쉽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그냥 애들 목소리만 들어도 피곤하고 컷신 몇 개 떴다 하면 아 또 이러기냐 하면서 보기도 전에 확 질려버리는 거죠. 결국 창작자가 스토리를 못 만들어서가 아닙니다. 너무 상징을 잘 압축하다 못해 욕심까지 내서 한자리에 죄다 몰아넣은 게 문제였던 거죠. 과유불급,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만 못하다. 오랜만에 돌아온 코지마 히데오의 게임인 만큼 더더욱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